두뇌학자 홍양표 박사의 인간
수업.
오늘도 한국자원의 개발연구소 홍양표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네. 교회학교 교사의 시간, 오늘 교사 선생님들 지난주에 이어서 그 두 번째 시간으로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네. 네, 네.
실제 방송 가족들 여러분, 지난주 다양한 질문들이 왔고 사례가 오고 있고요.
네.
특별히 교사 선생님들의 그런 궁금증들이 있었습니다.
네.
감사드리고 정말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 주셔서 감사하고 샵 1069번으로 인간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영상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네. 네.
박사님, 교회학교 교사 선생님들 참 지난주에 우리가 오고 싶은 분위기를 만들자.
네. 네.
먼저 관계가 참 중요하다. 이런 말씀 나눴었어요.
네, 네. 이게 이제 첫 번째잖아요.
예.
첫 번째는 아이들이 어떻게 오고 싶은 교회를 만들 것이냐. 그 다음에 아이가 왔으면 그럼 어떻게 교육할 것이냐에 대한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은 이 어떻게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보고 싶어요.
좋습니다.
특별히 이 댓글 보니까 작은 교회 교사들이 너무 힘들어하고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참 정말 존경합니다.
예.
아이들이 왔을 때 지금까지 우리의 교육은 시각과 청각이 빈약했던 시대를 살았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다양한 시각적 효과를 통해서 다양한 성경적 스토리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많은 지금까지 영적 변화를 주었다면 이제는 가르치는 교육에서 세우는 교육으로 바뀌어야 된다 이거예요.
예. 가르치는 교육에서 세우는 교육으로.
세우는 교육. 네, 다시 말하면 아이들 스스로가 자기가 일주일 동안 성경적 삶을 살아서 그 삶을 가지고 다른 아이들을 가르치는 이런 아이들이 스스로 제자로 세우는 이런 패러다임으로 바뀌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제는 아이들이 듣는 거 정말 싫어합니다. 보세요. 설교 길은 거 어른들도 싫어해요. 이제 설교를 짧아야 된다고 막 그래요. 옛날에 설교 1시간 반. 요새는 1시간 해도 길다고 그래요. 왜? 이미 그렇게 바뀌어가고 있다는 우리 뇌 구조가.
요즘도 뭐 유튜브 보면은 3분, 그러니까 1분 영상이라고 숏 영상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맞아요. 네네네.
틱톡부터 해서.
이제 20분 유튜브 찍으면 이건 아예 보는 사람이 없잖아요.
저희 방송 어떡하죠? <laughs> 괜찮습니다.
<laughs> 아, 우리는 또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잖아요.
말씀하시고. 네. 아, 믿음. <laughs> 할렐루야.
네네.
예.
자, 그러면은 어떻게 세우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저는 아이들 임상하는 애들을 철저하게 제가 세워요.
그래서 아이들이 너무나 행복하게 오는 건데 우리가 꼭 성경 구절에서도 찾아야 되지만 성경 구절 아닌 것도 성경적인 게 되게 많거든요.
예.
그러면 동시 중에서 제가 한번 소개했나 모르겠어요. 엄마가 아프셔서 내가 설거지를 하였다.
어.
수세미에다 퐁퐁을 뿌리고 그릇을 씻으면 된다.
음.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나면 잘한 것이다. 설거지를 끝내고 나니 엄마가 된 기분이다. 키도 쑥쑥 자란 것 같다. 자, 이런 동시 많이 구할 수 있거든요.
아.
이 동시를 하나 가지고 아이들에게 얘는 왜 엄마를 도왔을까요? 라고 하는 질문을 줘봐요.
어.
왜 도왔을까요? 엄마가 아프셔서.
음.
설거지하는 방법이 이 안에 있는데 한번 이야기해 볼래? 수세미에다 퐁퐁을 뿌리고 그릇을 씻으면 되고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나면 잘한 것이에요. 설거지를 끝났을 때 느낌이나 깨달음이 뭐가 있니?
음.
엄마가 된 기분이다. 키도 쑥쑥 자란 것 같다.
예.
그래? 자, 그럼 이 글이 우리 성경에서 어떤 성경 구절하고 맞을까?
아.
십계명의 부모를 공경하라고 맞을까?
음.
자, 이렇게 해서 성경적인 이야기를 한번 찾아봐요.
예.
그래서 어떤 걸 주례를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걸 가지고 아이들에게 성경적으로 찾아보고, 자, 그 다음 이 친구는 엄마가 아프셨어요. 동시 쓰기 너무 쉽지 않니? 쓰게 된 이유, 방법, 느낌. 그러면 너도 일주일 동안 집에서 엄마나 아빠나 동생이나 형이나 누나를 일주일에 도와주고 이런 식으로 동시 한 편 써오면 안 될까?
어.
그러면 동시 써왔어요. 그러면 엄마가 시켜서 방 청소를 했다. 예를 들어서 아니면 교회에서 발표하기 위해서 방 청소를 했다 하는 방법 있을 거 아니에요.
음.
했을 때 깨달음과 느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걸 적어 갖고 와서 얘가 발표하는 거예요. 세우는 거예요. 다른 애들은 이 아이가 동시 쓰고 발표할 때 극하게 칭찬해 주는 거예요.
어.
비판적으로 야, 너 그거 잘못됐어가 아니라 잘한 걸 한마디씩 칭찬을 해주고 안아주고, 두 번째 또 준비한 사람, 근데 저는 못 해왔는데 그래 너는 다음 주에 할래? 기다려. 그럼 얘가 아, 나도 다음 주에 와서 저기 쓰고 싶다.
음.
세우는 교육이에요. 크게는 십계명에서 부모를 공경하라지만 작은 타이틀은 이거 하나, 이런 종류를 가지고 우리가 한 분기를 수업을 해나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아이는 내가 일주일 뒤에 나가서 발표를 해야 돼. 얼마나 많이 준비를 하겠어요?
그렇죠.
또 발표를 얼마나 크게 자신 있게 하느냐, 얼마나 자신감 있겠어요?
음.
학업 성취도 얼마나 올라가겠어요? 근데 이게 성경적 삶이고 성경이에요.
참. 박사님 아까 말씀하신 우리가 가르치는 교육이 아니라 세우는 교육이 돼야 된다가 또 이런 예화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예수님 말씀을 잘못 내가 해석해서 가르치면, 부모를 공경해야 된다는 얘기를 가르치면 잔소리가 될 수도 있어요.
어.
이미 다 알고 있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알고는 있는데 실천하지 못하는 사항들을 얘기하니까 가슴이 찔려.
음.
변화가 되는 게 아니야. 그러면 변화를 했을 땐 당당하죠. 제가 이번 주에요, 엄마 도왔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이번 주에 부모를 돕고 동시를 썼는데 그걸 우리 사진으로 몇 장 찍어올까?
어.
그럼 그걸 얼른 교사가 노트북으로 받아서 그걸 딱 띄워주고, 와, 얘가 분리수거를 했네. 분리수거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해 줄래?
음.
이 분리수거하는 방법이 엄마 도왔잖아요. 성경적 아닌가요? 이게 성경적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성경적 삶이에요, 삶. 이렇게 아이들이 자기가 어떻게 행위가 좋아지는지 일주일 동안 예수님처럼 사는 것을 하나씩 요새 핸드폰 다 있으니까 찍어서 그 핸드폰을 교사한테 보내면 교사는 그걸 예쁘게 해서 그걸 아이가 발표할 수 있도록 주면 아이들은 그걸 갖고 발표하게 되면 그 한 것을 가지고 자, 이게 우리 성경 구절 어디에서 맞는지 함께 찾아보자.
음.
그럼 그 성경 구절 아이들이 찾아보기. 제가 학생들 큐티를 시킬 때 아이들에게 돌아가면서 네가 말씀 준비하고 설교해.
어.
네가 말씀 준비하고 설교해. 목사님만큼은 아니지만 이 아이는 그걸 혼신을 다해서 준비하면서 이미 은혜를 너무너무 많이 받는 거예요.
어. 그렇겠네요.
근데 제가 딱 설교하면 다 고개 숙이고 있어요.
<laughs>
네가 준비해? 그리고 동기 같은 친구가 설교하니까 전부 초롱초롱 뜨고 보더라는 거예요.
음.
바로 이거구나.
세우는 교육이다.
이제는 세우는 훈련을 해야 되겠다.
음.
그래서 크리스찬 리더로 당당하게 세워서 아이가 일상 하루의 일과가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을 훈련을 통해서 뇌에 자리를 잡아서 많은 애들이 제가 가는 교회 나도 가고 싶어. 이런 교육으로 앞으로는 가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 학교가.
교회학교 교사 선생님들과 또 이 내용을 나누기를 원하고요. 오늘 그 특집 지난주에서 두 번째 시간으로 같이 하는데 참 여러분 대단하세요.
네.
우리 자녀, 우리 식구의 기도 제목도 있지만 우리 사랑하는 학생들을 위한 기도 제목들 많아지는데 이제 연말이 돼가면서 교회에서 또 이제 그 부서 또 이렇게 다 이렇게 누가 맡고 누가 맡고 할 때 좀 교사 좀 내년에 좀 한번 해주세요라고 할 때 기본적으로 막 여러 생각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부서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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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지금 주저하고 있는 교회학교 교사 선생님을 좀 부탁받았을 때 주저하는 마음이 드는 그분에게 마지막 한 말씀 해주시면서 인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제일 바람은 이런 교사들을 우리 극동에서 한번 그러면 어떻게라고 하는 걸 가지고 한번 좀 만나서 진지하게 정말 교사들이 확신을 가지고 가서 할 수 있도록 한번 자리를 마련해 준다면 훨씬 좋은 거고, 그리고 교사는 아무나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아무나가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이 어린아이들의 귀한 생명을 맡기는 거는 그거는 선택자들만 할 수 있어요. 목사님이 무슨 선생님 이번에 교사 한번 해주세요. 이게 목사님 소리로 듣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를 들으면 반드시 그 아이를 통해서 내가 배워요. 그리고 내 영혼이 성숙합니다.
정말 교사들을 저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두뇌학자 홍양표 박사님과 함께한 시간이었고요. 여러분 인간 수업 내용을 공유하기 원하시는 분들 지난주 영상도 꼭 한번 보시면서 아, 이런 은혜가 있구나. 샵 1069번으로 인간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면 또 소감 문자 함께 주세요. 영상 링크를 공유해 드립니다. 꼭 보시고 또 많은 분들에게도 예수님을 모르는 분들에게도 전도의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5분 추첨해서 엄마가 행복해지는 뇌습관 책 선물 전하고요. 한 분을 선정해서 홍 박사님과 직접 상담할 수 있는 시간 마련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더 힘찬 방송 만들어지니까요. 특별히 교회학교 교사 선생님들 사연 많이 보내주시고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두뇌학자 홍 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